네, 지금 어, 블라디보스톡 항이 바라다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. 네, 정면에 있는 것은 있는 곳은 예, 블라디보스톡 항입니다. 저 블라디보스톡은 어, 군사기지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, 몇몇 척의 군함들이 정박해 있고, 어, 이쪽으로 똑바로 보면요, 어, 여기 블라디보스톡 그 저기 멀리 보이는 건물이 에, 블라디보스톡 그 여객 터미널입니다. 네, 지금은 한국의 동해시에서 아, 일주일에 한 번 현재 일요일 오후에 출항하여 월요일 오후에 여기 도착하는, 그래서 수요일 오후에 또 이곳에서 출항하여 동해시로 어, 가는 그런 여객편이 현재 있습니다. 아, 마침 지금 네, 마침 지금 어, 기차가 지나가네요. 네, 이 노선을 따라가면 네, 바로 시베리아 횡단 어, 노선이 되는 겁니다. 이 기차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데 아마 어쩌면 그 끝까지 갈지도 모르는 그런 기차일 수도 있어요. 어, 저는 블라디보스톡에 오랫동안 다니면서 일을 했고, 어, 그 일이란 것은 또 여러 그 음악 단기 연수팀 에, 데리고 와서 여기서 또 가이드해서 여기서 공부하고 가는 그런 코스를 오랫동안 진행했고, 또 맨 처음에는 여기 필하모니를 지휘했었죠. 필하모니를 여러 번 지휘했습니다. 이번에는 어, 거의 오 년 반 만에 여기를 왔습니다. 왜 오 년 반이나 이런 공백이 있었는지 아마 뭐 여러분들은 대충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. 어, 뭐 바로 코로나, 어, 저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작됐고, 또 뭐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에, 있었기 때문에 뭐 현재까지도 한국과의 직항은 없는 상태입니다. 그 마지막이었던, 그러니까 마지막이었던, 어, 이천십구 년만 해도 여름에는 여기 한국 관광객들로 꽉 찼습니다. 뭐 유명한 카페는 뭐 전부 한국의 우리 젊은 친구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었던, 어, 그런 시절이 있었고, 이제 갑자기 한국 관광객이 사라져버린 상태가 된 거죠, 이 도시로서는. 네, 블라디보스톡은 블라디, 예, 예, 네, 정복하라는, 정복이라는 그런 어, 러시아 단어고요. 보스톡이라는 건 동쪽이라는 말입니다. 예, 근데 동쪽 정복 뭐 이런 의미가 있다고 어, 하네요. 저기 지금 러시아 그 금탑에 어, 러시아 정교회가 있었는데, 어, 저것이 육 년 전에는 짓고 있었던 상황입니다. 근데 저렇게 다 잘 지었네요. 그래서 러시아 정교를 굉장히 강조하는, 에, 그런 듯 합니다. 그 앞에 또 바로 동상이, 에, 그 정복하는 의미의 그런 이미지의 동상이 있죠. 제가 이곳에 처음에 왔던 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이었습니다. 겨울이 막 시작되는 그때였는데, 아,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에, 네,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에, 에, 갑자기 그 저희 선배님이 만든, 어, 여름 학교, 어, 과정에 같이 합류해서 여기 왔었고, 어, 그해 십일월 달에, 에, 제가 여기 필하모니를 처음 지휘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. 그 후에 여러 번 여기 와는 그런 음악적인 교류가 있었고, 어, 저도 여기서 여러 번 지휘를 했었고, 또 그 이후에 물론 뭐 전 블라디보스톡보다는 시베리아 크라스노야르스크, 어, 시베리아 국립극장, 소위 시베리아 국립극장이라고 하는 곳에서, 에, 오페라에 전념을, 에, 했었습니다. 그러나 가끔씩 또 블라디보스톡은 블라디보스톡대로 또 인연을 꾸준히, 어, 이어왔었습니다. 네, 이곳은 사실 한국과 굉장히 가까운 곳이지요. 어, 제가 그 당시에 다닐 때는, 어, 러시아, 어, 러시아 비행기 또 한국 대한항공 이렇게 있었습니다. 처음에. 에, 그런데 이제 그때만 해도 뭐 러시아 비행기는 김포공항에서 출발해서 뭐 여기 한 1시간 사, 오십 분 만에 블라디보스톡에 왔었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가까운 곳이죠. 어, 당시 항로로서는 김포공항에서 출발하여, 어, 이렇게, 에, 홍천과 뭐 양양 쪽에 동해를 빠져나가면, 네, 에, 망망대해 우리 동해를, 에, 거쳐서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가면 블라디보스톡 이렇게 바로 가고, 또 가끔은 그 아주 맑은 날 가끔은 그 러시아 비행기는 금강산 위로 통과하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그래서 한참 아래를 살피고 있으면 갑자기 아름다운 금강산이 나오기도 합니다. 그렇게 가면 뭐 한 시간 반 남짓 했어요.
그랬던 추억들이 있는데, 아, 정말 아주 추억이네요. 예, 그 이후에 이제, 에, 관광지로 유명해지고 또 한국 사람들, 특히 젊은 친구들 많이 여기 관광 다녀러 오고 그랬습니다. 예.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러시아를 너무 이제 무슨 동남아 여행 오듯이 막 이렇게, 에, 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좀, 어, 그, 어, 제 입장에서는 아, 좀 더 이, 에, 러시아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알고 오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어, 러시아는 대국 아닙니까? 어떻든 어, 대국이고 또 뭐 전 세계 문화 예술, 문화 예술의 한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그런, 어, 예술 강국이거든요. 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, 어, 이렇게 좀 인식하고 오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했습니다. 보통 이제 블라디보스톡을 이렇게 소개하죠. 가장 가까운 유럽, 이렇게 우리 이제 관광으로서는 그렇게 소개하는데, 어, 그 말도 뭐, 네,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, 에, 맞는 말입니다. 가장 가까운 유럽이라는 말이 오면 그 짧은 거리에 오면 갑자기 뭔가 유럽이 펼치, 펼쳐지는, 에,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죠. 이 블라디보스톡은, 어, 당시에는 좀 뭐 약간 그 어두운 분위기였는데 급격하게, 어, 이 도시가, 어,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고 또 청결해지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가장 놀라운 일은요, 지금 저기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린데요. 저기 지금 그 교회 그 옆으로 이렇게 보면 긴 다리가 있습니다. 어, 그것이, 어, 이천 아마 십 년도인가? 네, 이, 이 아무르만을 넘어가는, 블라디보스톡 만을 넘어가는 그, 이 블라디보스톡 이렇게 그 말발굽형으로 이렇게 도시가 형성되어 있는데 그 건너편으로 금방 갈 수 있는 이 다리가 놓여졌거든요. 어, 아주 멋있죠. 어, 지금 약간 그 안개가 조금 있네요, 오늘. 근데 그 건너가면 지금 여기서는 시야로 조금 안 보이는데요. 바로 그 다리 건너가면 첫 번째 건물이 오페라 하우스입니다. 오페라 하우스. 제가 한번 줌을 이렇게 당겨 보면 보일지는 모르겠는데, 네, 오페라 하우스. 아, 조금, 아, 조금 그래도 뭐 좀 날씨가 오늘 흐려서 좀 그래. 네, 오페라 하우스.
이 백만이 안 되는 도시의 오페라 하우스가 국립 오페라 극장이 여기 들어섰습니다. 그것, 그것이 재밌는 게, 그 오페라 하우스가 재밌는 게, 아, 건물의 그 건물을 우리 그 고양시 오페라 하우스 똑같이 지었습니다. 거기에 건축 공법, 재료, 예, 그런 것을 똑같이 지었습니다. 내부, 예, 특히 내부는 똑같이 지었습니다. 그런데 이 멀리, 예, 중앙에서 멀리 있는 이, 에, 블라디보스톡에 어떻게 이 큰 오페라 극장이 있냐 하면요, 이 러시아 정부 정책에서 러시아 정책의 정책적으로 이 도시를 어, 뭐 어떤 미국 샌프란시스코 같은 모델로 이렇게 중앙 정부에서 어, 그 지원을 하게 됐고, 음, 국립극장, 제이 국립극장이라고 그, 그럽니다. 현재 뭐 러시아에서 어, 최고의 그 지휘자로 어, 활동하고 있는 발레리 기리게프 씨가 직접 이까지 감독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여기에 그 뭐 움직이는 그런 어, 행정에서부터 예, 또 레파토리 선정, 뭐 또 음악 감독으로서 어, 모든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. 발레리 기리, 기리게프는 러시아의 지휘자로서 어, 볼쇼이 극장, 또 마린스키, 페테르스부르크의 마린스키 극장, 지금 뭐 러시아를 완전히 에, 러시아 전체를 콘, 에, 그 공연계를 극장을 장악하고 지시하고 있습니다. 푸틴의 또 대통령이 절대적인 어, 지지를 힘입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여기, 어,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는 국립 제이 극장이라고 어, 이렇게 에, 명명하고 있습니다. 그 쉽게 표현하자면 뭐 우리나라의 뭐 어떤 뭐 여수라 할까, 여수, 예, 뭐 그런 어, 비유한다면 어, 그렇게 좀 어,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제일 끝이지만 좀 특별한, 그리고 페스티벌 뭐 이런 것들이 행해지는 그런 도시죠. 아, 어, 여기에 한국 사람들이 사라진 지가 이제 거의 육 년째 접어들었는데요. 예, 한국 사람들이 이제 오지 않고 이 자리를 다 중국 사람들이 예, 채워지는데, 아, 기차가 자주 지나가네요. 또 기차가 예, 다시 또 출발합니다. 역은 가까이 있어요. 어, 한국 사람들이 언제 다시 이렇게 많이 올지, 저도 이번 여름에 또 이런 단체와 같이 해볼, 와보려고 하는데, 일단 현재는 항로가 항로가 끊어진 상태여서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음. 자, 지금 이렇게 조금 제가 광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앞에 보이는 큰 건물은 어, 주청사입니다. 연해주, 연해주, 러시아 말로 프리모르스키. 어우, 굉장히 높은 빌딩입니다. 주청사. 네, 연해주 청사, 연해, 바다에 인접해 있다고. 연해주, 예, 프리모리에. 예. 네. 이 길로 똑바로 가면 또 우리가 항상 어, 다녔던 길인데요. 예. 예술대학이 있고 또, 또 국립극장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. 네, 지금 저는 광장 건너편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예. 아, 오랫동안 다녔던 그런 길에, 길이기 때문에 아주 추억이 어립니다. 이 길은. 예. 제가 구십팔 년도 처음 와서 어, 그때만 해도 참 이렇게 무겁고 어, 좀 어둡고 어, 어, 그랬었는데 지금 네, 좀 활기도 있고 그러네요. 아쉬운 것은 네, 지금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들로 어, 한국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제 한국 사람들이 거의 이제 볼 수가 없, 없는 것이 안타깝습니다. 음. 네, 오랜만에 이제 제가 여기 어, 그런 음악대학과 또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의 교류를 어, 다시 좀 할까 해서 이번에 어, 이렇게 다니러 왔습니다. 에, 여기 블라디보스톡의 이야기는요, 어, 계속 어, 제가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블라디보스톡과 어, 이 필하모니 에, 근처를 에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.